그래도 결정력은 좋네.
아, 근데 건이가 좀 무리한 건 좀 많이 한다.
야, 건이가 옆에 주면 되는데 계속 쑤셔줘.
아니, 걸 왜 계속 나 따라오냐고. 아. 야, 준영아, 나 건이가 쉬운 걸 놔두고 뭔가 어려운 걸 계속 하는 거야.
가, 치고 가, 치고 가. 쳐, 쳐.
나이스 상정! 아니, 딱 맞춰. 일단 라인 보고 왔어.
아유, 저 왜 멀리서 때리냐. 좀 더 가까이 가지.
약간 뒤에 따라온다. 근데 상대가 잘 막은 거지. 아니, 근데 확실히 공격수들이 골을 결정을 못 지으면 힘들어. 아, 라인키퍼 아무도 없어. 나 진짜 제대로 된 일 하네.
혁수야, 좁혀라. 혁수야, 좁혀! 빨리 가, 고혁수!
아이고. 아, 다원아, 빨리.
얘는 뛰어야 될 것 같은데. 교체 되더니 못 뛰어요?
우와, 이 개더러워.
너 거야?
아니, 내 건데 얘 빌려줬거든?
사람 개 많아.
아, 미안하다.
아, 나 오늘 실수 너무 많이 했다. 되게 했네.
승우가 나와.
실수 좀 나오겠나?
치고 가, 치고 가.
오, 나이스!
아, 몸을 안 써.
마지막 결정을 못 짓는 날.
아, 답답해.
심판이
에휴.
강원이가 왜 저기 있냐?
무릎이 너무 높아.
밀어 뛰는
아니, 얘들이 다리 너무 많이 뻗는데?
나이스. 챔프랑 비교도 되잖아 저는.
네.
한 골만 넣으면 돼.
와, 아니, 상대 아무도 없어.
형 택시 이런 거 없어요,
쌤, 카드 하면 나왔어요? 아니, 없어, 아무도 없어.
다른 거 중앙 주면 돼. 아, 빨리 그럼 중앙 주면 돼.
아, 뭐 옥사를 안 봐?
야, 김민재!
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왜 애매하게 좀.
슈팅을 하든 드리블을 하든 확실하게. 너가 자신 있게 잘하고 있어.
대영아 때려. 지금 때려놔. 지금 때려놔.
좋아, 내려.
내려, 내려, 대영이 내려. 야, 유규빈!
근데 우리가 확실히 시간이 적으면 못해진다.
아니, 아직 4분밖에 안 지났어.
어우. 주원이 어디야?
나이스!
아, 뭘.
오승 화이팅! 됐다, 됐다! 지영아, 지영아, 지영아!
건우 떠!
아, 못하잖아, 쟤네. 공중볼.
왜 쑤셔주네, 거기서.
이제 누구야? 오, 나이스!
건우네!
얘네 국밥이구나.
와. 아, 막 프리킥 쳐가지고 저쪽으로 골 넣었어.
거의 막혀 있어.
우리 파울이야?
준호 집중, 집중. 이제 벌려 있어, 이제 벌려 있어.
뭔가 느낌이 안 좋지, 이거.
현진아!
야, 수비가 약간.
10번, 10번.
얘들 마킹도 안 잡아요, 지금.
앞으로 쳐봐, 앞으로 치고 나가봐. 동현이도 있어.
이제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야야, 이승주가 은근 수비할 때 조용한 거야.
넣어줘, 넣어줘.
아, 답답해.
오, 나이스!
확실하게, 확실하게.
야, 가, 붙어! 붙어, 바짝 붙어, 그냥 붙어.
정쌤, 근데 약간 목소리 준기쌤 같지 않아?
그렇지, 가, 가, 가. 줘! 사이드 나가, 사이드 나가!
진짜 준기쌤이야, 이거. 약간 달라지는 거.
가, 현진아, 혼자 가! 혼자 가!
제발, 제발, 한 골만, 한 골만, 제발.
야, 이거 진짜.
나이스!
김다운 진짜 한
야, 한 골을 넣어야 된다.
재현아, 바짝 가! 바짝!
쟤 누구야? 저한가? 수비자로나?
야, 얘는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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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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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야, 윤재, 윤재!
아, 이상한 거야. 아, 바꿔 이상한 거.
아, 뭐, 막.
야, 사이드로 주라고!
혁수야, 더 내려.
아, 김나 왜 이렇게 내려가?
키퍼, 키퍼, 키퍼.
김나 왜 저기 있어, 왜?
뱀백보다 앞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야, 따자.
김!
가자, 우승 화이팅!
김! 김! 천천히!
야야, 몇 분이야?
6분. 아, 이제 7분 거의.
야, 가, 가, 현진아, 가, 그냥 가!
오.
야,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왜 그래, 진짜.
때려, 킥 때려.
킥. 추첨은 좀 불안해서 못 하겠어. 왜 이렇게 센터가 불안해?
컨트롤, 컨트롤.
야, 혼자 놓으면 어떡해!
아, 제발.
어깨 넣어, 어깨 넣어, 어깨 넣어!
건우야, 연우 아니야, 연우.
어깨 넣어! 그렇지!
오, 나이스!
나이스!
살렸네?
오, 나이스!
아, 왜 옵사를 안 봐, 김윤재 쟤는. 아.
윤재야! 그게 오프사이드가 아니면 뭐냐?
아니, 축구를 보면서 나.
야, 줄 건, 그건 줄 게 아니잖아. 아, 줄게 오프사이드가.
태연아!
8분.
반으로 내려가!
뭐야, 이거는. 아, 골 넣어야 되는데, 진짜.
현진아, 전환! 전환 가!
그러니까 맨날 딱 맞춰서 올라 그러니까 여기.
전환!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아,
와.
잡아, 잡아!
불안해, 진짜.
나. 킥차!
야, 넘었다, 넘었어! 헤드 있다!
나이스!
황지현, 가자!
사이드 아웃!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아, 답답해.
야, 문주야! 내려와서 잡아!
야, 스로잉 전술했잖아!
아니 그냥 가라고 이 새끼. 사이즈 왜 이렇게 떨어져?
현승이 사이드백이에요?
아니 연우를 내린다고.
아.
야야야 학생. 안쪽 안쪽.
혁수 안쪽으로 해! 안쪽으로 잡으라고!
지금부터 지금. 나이스. 오 나이스. 이승조.
나이스. 승주 good, 승주 좋아. 야, 하준 끝까지 뛰어.
역시 내 파스 하나 달라.
확실히 이성주가 제일 맞벌이야.
아유.
뭐?
오, 오. 아, 제발.
헤딩 떠! 떠!
오야 근데
계속해, 계속해.
올려!
누구냐?
황지영, 황지영.
주영이 될만해.
아휴.
1학년을 보면은 어때? 1학년? 1학년에 진짜 스트라이커 찾아야 될 거야.
스트라이커 여기 있는데 왜 안 쓰는 거지?
너 없으면 라인. 야, 니는 그럼 레프트백. 야, 레프트, 아, 우리는 윙백이 문제야, 윙백이. 진짜, 야, 국밥 윙백이 없어, 지금.
오, 나이스!
윤호랑 성현이.
나이스!
야, 중앙 없잖아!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가나, 제발.
오프사이드 봐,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왜 둘이 겹쳐 있는 거야?
잡아!
야, 그냥 박건이 혼자 하지, 그냥 왜?
왜 이렇게 배스,
건이야, 혼자 해봐, 건이야. 혼자 해, 혼자 할 수 있으면. 밀고 가, 혼자서.
박건이 개인기라고.
5분.
아, 답답. 와. 이거 골 못 넣으면 떨어질 수도 있잖아, 우리.
혹시, 야, 근데, 야, 지금 3명 다 0대 0이 뭐냐?
아니. 어떻게 다 비겨?
이제 약간 우리지, 우리 시대매주. 우리 2승 1패 다 했잖아.
아, 근데 솔직히 이거 우리가 이길 경기 아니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은진아, 나와, 은진아. 은진, 은진.
4분 남았다. 아, 제발, 진짜.
아, 나 근데 야, 애들이 왜 중거리를 못 오는 거야?
못 넣는 게 아니야. 안 차잖아, 얘네.
흘러나오는 중거리 있잖아.
야, 승훈아! 자꾸 그냥 때려놔, 알아서 하게!
아.
야, 가운데 좀 채워봐.
아, 3분!
가운데 채우라고.
아니야. 수전증 있단 말이야, 진짜.
가운데 채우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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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가!
헤딩, 헤딩, 헤딩. 가, 가, 가. 가, 안 나가잖아.
아, 진짜 아깝다. 아, 이러면 그렇게 던지면 결정력 위주로 해가지고. 제발.
어, 저거 저거.
으아. 오.
현진아, 내려, 살짝 내려. 거기까지 킥 안 날라가. 야, 기다리지 말고 가라고 붙들어.
야, 이거 죽였다.
돌아, 쳐, 쳐.
아.
쉬면 안 막냐?
가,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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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더 야!
와.
아, 진우 잘해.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이거 이기면은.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야, 라인 올려.
가자. 가자! 제발, 제발!
아! 아, 진짜. 결정.
가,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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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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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면지.
성훈아, 성훈아, 내려.
오당이다, 오당이다. 나이스!
끌고 올라와. 니가 올라와. 니가 올라와.
지워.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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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오도영, 오도영.
황지영, 제발. 응.
빨리 해, 빨리 해. 시간 없어.
잡아, 잡아, 같이 잡아. 와줘야지.
미치겠네, 진짜.
어깨 넣어, 어깨 넣어.
몇 번을 못 넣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진짜 됐다. 예!
들어가면 안 돼! 야, 들어가면 안 된다고!
이제 세레머니 한번.
드디어 한 골.
이제야, 수비해, 수비.
야, 잘했어, 잘했어.
수비해, 수비로 가, 수비로.
나 잠궈!
일어나, 일어나. 이제 수비해야 돼. 야, 수비해. 잠궈, 잠궈, 잠궈.
야, 잠그라고! 잠궈! 나이스! 나이스! 건아! 건아!
이거 막공인 것 같아.
건아! 건아!